식어 식어 이거. 아, 자꾸 그렇게 대한민국 소파 국물 나, 나도 이렇게 먹어야겠다.
그럼 먹을 때는 이렇게 먹어야지. 먹어보겠습니다.
음? 음?
음!
맛있다. 와우.
음!
음.
야, 너무 맛있다. 음. 이렇게 먹기만 해요, 우리?
나 이거 먹고 싶다고 한 이유 뭐야?
아니, 내가 어느 가 전화가 와가지고 뭐 얘기하다가 내가 어, 나 승관이 거 나간다고 했더니 꼭 전화하고 싶은 말이 있대.
음. 음. 맞아, 맞아. 음. 뭐?
손절 각이라고? <laughs> 그때 안 와서.
왜? 아, 면회?
음.
아, 은우 형 보고 싶네.